안녕하세요. 임경숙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혼할 때 조건들 많이 보죠. 이럴 때 결혼하고 싶다. 아, 이런 사람이라면 결혼하고 싶다. 물론 사랑에 빠져서도 있고, 뭐 좋은 조건의 남자가 나타났을 때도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하고, 다양한 변수가 많이 작용을 합니다. 뭐 듬직한 사람, 뭐 책임감 있는 사람, 믿음직한 사람, 사랑스러운 사람, 이럴 때 우리가 결혼을 결심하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이럴 때 이혼하고 싶다, 이럴 때 이혼을 결심한다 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그 얘기를 여러분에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유명한 결혼정보업체에서 결혼을 한 10년 정도 이상 사시다가 이혼을 하신 돌싱들, 돌아온 싱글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답니다. 어떠할 때 이혼을 생각하게 됐는지, 어떠한 요소가 이혼의 결정적인 요인이 됐는지 그런 거를 조사를 해봤는데요. 제가 이제 그전에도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뭐 외도, 도박, 폭력, 폭언, 의처증, 의부증, 뭐 그거 말고도 뭐 굉장히 많은 많은 요인들이 있었잖아요. 도저히 같이 살 수 없는 그런 어떤 성격적, 행동적 결함이 있는 거 말고, 뭐라 그럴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혼할 때 성격 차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죠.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파탄을 가져온 유칙주의에 해당하는 그런 사유 말고, 그런 거 아니더라도 좀 살아보니, 아, 이 사람하고는 도저히 못 살겠어, 아, 이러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그런, 쉽게 말하면 성격 차이, 그런 요인들 한번 10가지 찾아봤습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첫 번째, 배우자가 그동안 이제 좀 뭐 외도도 하고 도박도 하고 폭력도 행사하고 폭언도 행사해서 이게 이제 나쁜 짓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좀 이게 개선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개선도 한다고 계속 그 나쁜 버릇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면 당연히 이혼하고 싶죠.
그렇죠? 아, 더 이상 희망이 없어. 이 사람은 안 될 것 같아. 사람 안 변하네. 그러면서 이혼을 결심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배우자가 항상 저를 무시하고 막 이래라 저래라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잔소리를 하면 그게 한두 번도 아니고 오랜 동안 반복하면 정말 살기 싫어집니다. 그죠? 그것도 차곡차곡 쌓이면 이혼을 결심하게 되는 요인이 됩니다. 세 번째, 배우자가 아내나 남편으로서의 제 역할을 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많죠. 부인으로서 기본적으로 해줘야 될 어떤 그런 의무, 남편으로서 해야 될 어떤 의무, 책임, 적어도 가족을 부양한다든가 어린 자녀들을 잘 돌본다든가 여러 가지 일이 있겠죠. 그런 일을 기본적으로 안 한다면 정말 같이 살 필요가 있을까요? 그런 거는 이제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이 있을 수 있죠. 그다음에 네 번째, 성격 탓일 수도 있는데 배우자가 굉장히 나에 대해서 굉장히 냉소적이고 시니컬하게 얘기하고 항상 말할 때마다 시비조로 말을 하면 한두 번 들어주는 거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게 반복되면 정말 듣기 싫습니다. 그죠? 말할 때마다 아유 니 하는 게 그렇지 뭐 아유 니네 집구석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리고 뭔 말만 하면 시비를 걸면 어떻게 삽니까? 못 살죠. 다섯 번째, 이런 경우 좀 너무 잘난 남편일 때 이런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배우자가 돈이 많거나 시댁이 어마무시하게 잘 살아서 돈으로 저를 찍어 누르거나, 배우자가 사회적으로 너무 잘 나가, 돈도 잘 벌고 사회적으로 고위 공직에 있거나 정치인이거나 대단한 사람이라면 그런 걸 이용해서 집에 와서 갑질을 하면 견딜 수 있을까요? 만약에 남편이 밖에서 잘 나가는데 부인을 하녀 다루듯이 한다거나 파출부 같이 생각한다거나 그러면 아유 못 살죠. 그죠? 그럼 어떻게 살겠어요? 자존심 상해서. 그러면 여섯 번째, 이것도 굉장히 흔히 발생하는데 배우자가 저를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하면서 제 약점을 자꾸 찔러요. 뭐 저도 완벽하진 않으니까 만약에 뭐 제가 뭐 살림을 잘 못한다면 누구네 엄마는 살림도 야무지고 뭐 애도 잘 키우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당신은 뭐야, 살림도 제대로 못하고 돈도 못 벌어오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트집을 잡으면 기분 나쁘죠. 뭐 누구 와이프는 뭐 맨날 꽃단장하고 예쁘게 하고 앉아있는데 당신은 맨날 뿌시시하게 맨날 뭐 추리닝만 입고 그게 뭐냐 이렇게 하고 비교를 하면 기분 나쁩니다. 그죠? 그것도 한두 번은 몰라도 계속 그러면 못 삽니다. 그러면 일곱 번째, 이건 이제 오래 살면 이렇게 돼요. 권태기가 오면 이렇게 되는데 배우자를 봐도 할 얘기가 없어요. 뭐 얘기해도 별로 재미도 없고 무슨 얘기하면 이렇게 들어주고 경청하고 맞장구 쳐줘야 되는데 건성으로 듣잖아요. 아, 오늘 뭐 무슨 일이 있어서 누구 만났는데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배우자가 어 그래 재밌었네, 어 그래 그 사람 뭐 요즘 뭐 한대 잘한대 뭐 이렇게 좀 호응을 해주면 대화가 되잖아요. 그런데 뭐 얘기하면 너는 떠들어라 뭐 텔레비나 보고 신문이나 읽고 이러면 게임이나 하고 그러면 대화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뭐 할 얘기가 없어지니까 점점 점점 부부 사이가 소원해지겠죠. 여덟 번째, 좀 같은 맥락이긴 해요. 이제 아까 일곱 번째 얘기 드린 거는 대화가 안 되는 거고, 여덟 번째 얘기 드린 건 말만 하면 싸우는 거 있죠. 뭔 얘기하면 꼭 말꼬리를 잡아서 시비를 걸고 꼭 끝에는 말다툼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이들 공감하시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정말 살기 싫어집니다. 같은 말이라도 좀 곱게 받아주면 어디가 덧나나? 꼭 말꼬리 잡고 너가 잘했니 못했니 막 지적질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참 지금 제가 적나라한 표현을 하고 싶은데 제가 방송이라서 좀 참습니다. 예, 이제 그런 일이 있으면 정말 살기 싫어집니다. 아홉 번째, 제가 좋아하는 취미생활에 있어요. 예를 들면. 그리고 제가 친구들을 만나러 이렇게 나가고 싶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남편이 사사건건 시비를 걸어요. 뭐하러 나가니? 가면 쓰잘데기 없는 수다만 떨면서 나가지 마라. 어디 가냐? 누구 만나냐? 아이, 그 사람 만나지 마라. 그리고 뭐 제가 어떤 취미생활을 한다고 해요. 뭐가 됐든. 예를 들어서 뭐 고상하게 꽃꽂이를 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쓸데없이 거기에 돈을 왜 낭비를 하니? 꽃 꽂아봐야 뭐 이틀이면 시들고 그 비싼 꽃을 뭐하러 하니? 이러면서 사사건건 간섭하고 못하게 막으면 정말 재미없죠. 그러면 10번째, 이런 사람하고 앞으로 이제 수명이 100살까지 산다고 하죠. 건강하게 산다고 치고, 가정을 해서 100살까지 건강하게 산다고 치고, 앞으로도 살아온 날보다 살 날이 더 많이 남았다면, 아, 앞으로도 이 사람하고 이렇게 계속 살아야 되나? 아우, 이 사람하고 이렇게 계속 살면 정말 끔찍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는 정말 안 살고 싶죠. 이혼해야 됩니다. 이혼이 간절하게 필요해지고 이혼 생각이 납니다. 제가 굵직한 거 한 10개만 대충 골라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거 말고도 불쑥불쑥 아, 정말 이혼하고 싶다. 아우, 이 사람하고 살기 싫다. 정말 이러고 살아야 되나? 할 때가 많죠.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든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10가지 생각이 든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생각이 들었을 때 그럼 우리는 또 선택할 수가 있죠. 이혼을 갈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방향을 돌이켜서 관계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할 것이냐. 그거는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이 생활을 그대로 내버려 두고 결국은 파탄이 이르는 이혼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나 지금 요즘 그러네? 권태기인가? 지금 10가지 변호사님 얘기해준 10가지 들어보니까 적어도 네다섯 가지는 해당이 되네? 이대로 뒀다가는 바로 이혼각이네? 에이, 이혼하기는 좀 그렇고 내가 이렇게 살기는 싫으니까 좀 개선해보자 라고 해서 내가 변하면 또 관계가 변하겠죠? 내가 변하면 배우자도 바뀌고, 내가 즐겁게 살면 배우자한테 아무래도 좋은 영향이 미쳐지겠죠. 그렇게 내 인생을 바꾸는 방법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혼 생각이 난다고 해서 이혼으로 갈 것이냐, 아니야 방향을 바꾸겠어 하는 생각을 할 것이냐는 제가 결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초반에는 별거 아닌 거예요. 별거 아닌 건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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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틈이 생기면 나중에 가면 이 틈이 엄청나게 벌어집니다. 그러면 이 끝에 가서는 관계 회복을 하려면 너무나 많은 노력을 해야 되고, 웬만큼 노력해서도 이 관계 회복이 정말 어려워집니다. 제가 이제 저희 사무실에 오는 의뢰인들을 보면서 초반에 관계 회복을 해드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데 잘 되는 사람도 있어요. 제 말을 잘 듣고 제가 권고하는 방향대로 잘 따라와 주시는 분들은 관계 회복이 돼서 원하는 대로 이혼을 안 하는 쪽으로 좋은 결과를 맺어서 끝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근데 굉장히 자기 주장도 강하고 고집스러우신 분들은 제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렇게 조언을 많이 해드려요. 조언을 많이 해드려도 그냥 본인 고집대로 가시더라고요. 그러면 끝까지 가다 보면 결국은 이게 회복이 안 돼요. 회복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 상대방 쪽에서 이 사람의 진정성을 안 믿어줘요. 왜냐하면 그동안 이런 모습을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결혼 생활이 몇 년이 됐든 상관없어요. 3년이 됐든 5년이 됐든 10년이 됐든 30년이 됐든 얼마든지 돌이킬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지금부터 이 각을 설사 이제 우리가 조금 오래 사셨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각이 틀어져서 좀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대로 끝날 것이냐, 끝날 것이냐, 아니야. 다시 각을 꺾으시면 됩니다. 지금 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회복이 됩니다. 가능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 시작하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이럴때 이혼 생각난다. 아, 이럴 때 이혼한다. 이런 느낌이 드셨다면 바로 돌이켜서 관계를 다시 정산을 하십시오. 정산을 해서 도저히 도저히 관계 회복이 어렵겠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혼 쪽으로 선택을 하시고, 아니야, 가능성이 있어, 할 수 있어 하면 방향을 바꾸십시오. 그래서 관계를 회복하는 쪽으로 가시기를 권고드리겠습니다. 살아가면서 결혼이든 이혼이든 졸혼이든 뭐 다시 재혼하는 거든 다 선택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선택입니다. 내가 이걸 선택했고 그 선택에 최선을 다하는 거고, 선택하다 아니면 다른 선택을 하는 거고. 그래서 요즘 뭐 이혼이 흠도 아니고 이혼이 뭐 잘못도 아니고 뭐 요즘 뭐 이혼도 많이 하고 재혼도 많이 하고 뭐 재혼했다가도 다시 또 다시 재이혼도 많이 하고, 다 결국은 내가 선택하는 선택의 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좀 또 비혼도 많이 늘어납니다. 아예 결혼 안 하고 자유롭게 사시는 것도 괜찮아요. 뭐 다 선택이니까. 그래서 오늘은 결혼을 선택할 때 어떤 그런 이유가 있듯이 우리도 이혼할 때 그 이혼을 선택하게 되는 이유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와서 이혼할 때는 하더라도 이혼하기 전까지는 내가 미련이나 후회 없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럴때 이혼한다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활기차게 열심히 삽시다. 화이팅! 지금까지 임경숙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